좀
이거 반말해야 돼? 아니면 존댓말?
존댓말.
존댓말.
예. 출근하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 제가 팟캐스팅을 제가 찍습니다.
아,
네 번째 찍고요. 네 번째는 유지성님.
<laughs>
네, 사실 출근하지 않는 사람에 대한 것도 약간 좀 반어법적인 거 있고, 그러니까 출근을 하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뭐 직업이 없는 것이 아니라 직장을 다니는 것보다 내 직업을 선택한 사람, 직업을 선택해서 자기만의 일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에 대한 시리즈로 팟캐스팅을 한 뭐 짧게 짧게 뭐 계속 시리즈로 좀 진행할 예정이고요. 네 번째 유지성님을 좀 시작합니다.
네 번째랍니다.
네, 한번 어떤 분인지 잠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전 세계 사막, 뭐 오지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살기 어려운 환경, 그곳에서 벌어진 전문적인 마라톤 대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거리 대회를 참가하는 사람이고요. 또 관련된 비즈니스 일을 하고요. 또 에이전트 일도 하고 글도 쓰고 여러 가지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언제부터 그런 오지라는 사막을 이렇게 뛰기 시작했나요?
2001년도에 대회 신청을 했고 2002년도에 대회를 나갔고 그 뒤로 쭉 인생이 바뀌었죠.
말고 사막에서 뛰면 뭐 몸이 건강해지나요?
건강해져요. 남자의 힘은 하체 아닙니까? 하체가 달라지면 사람의 정신과 마음이 달라져요.
그러면 건강도 해졌고, 그러면 그 원하는 목표, 하고자 하는 것들을 10년 좀 넘었는데 이루셨나요?
하나하나 단계별로 이루고 있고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하는 일 자체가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한 사회가 돼야지 시작이 되는 거라 보통 국민소득 25,000불 이상 돼야지 생기는 일이에요. 발생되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그럼 당시 시작했을 때는 그런 거 알고 시작했나요? 무모하게 그냥 해봤나요? 좋아서?
처음에는 사막을 달려보고 너무나 행복했고 너무나 좋았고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그 이면의 세계, 외국은 이미 비즈니스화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해버리자, 한국에서. 왜냐하면 제 생각은 뭐냐면 직접 해보니까 이런 거는 업자들이 손을 대면 망해요. 망 거죠. 근데 직접 해본 사람이 거기에 개입을 해서 문화를 만들어가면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더 많은
12년. 12년이 짧은 게 아닌데, 뭐 우리말로 강상도 변화한다는 그 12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좀 소개 좀 시켜줘요. 하나씩.
일단 직업이 바뀌었죠. 좀 원래 건축 설계했는데 직업이 바뀌었어요.
아, 첫 번째 직업이 바뀌었다. 예.
직업이 바뀜으로 인해서 인생 자체가 새롭게 설계가 되는 거죠. 운동을 안 했던 사람인데 운동을 하게 되고, 엘리트 선수 출신도 아닌데 관련된 일을 하게 되고, 보통의 시장이라 하면 기업들이 만들어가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쪽 세상은 한국에서는 제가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아웃도어 측에서도 트레일 러닝, 그다음에 오지레이스 그쪽 시장 자체를 제가 만들어버린 거죠.
그러면 또 변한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남들은 직장을 가서 이런 스케줄이 있고 할 일도 관리하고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근데 사실 막상 이렇게 딱 듣는 분들 보면 잘 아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잘 처음 듣는 분은 그래, 대회가 1년에 몇 번 있어? 어떻게 뛰는 거야? 예, 가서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laughs> 비즈니스가 뭐야? 그런 거잖아. 뭐가 있을까요? 그런 것들이.
사실 처음에 막막해요. 샘플도 없었고 무엇을 어떻게 할지도 모르고, 왜냐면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지 그 당시에 마라톤이 조금 활성화됐어요. 붐이 일었던 시기라 어차피 관련된 게 달리는 거라 마라톤하고 접목을 시켜야 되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문화 자체가 전혀 달라요. 이쪽은 마라톤이라 기존의 운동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 엘리트 체육이 한국은 보편화된 나라이기 때문에 기록에 목숨 걸어요.
아, 엘리트 체육이라는 기록?
그리고 1등. 올림픽 나가서 금메달을 못 따면 울잖아요, 한국 사람들. 은메달 땄다고 막 서러워하고, 왜? 금메달 딴 사람에게 모든 혜택이 돌아가는 구조였다. 1등만 대접받는 사람. 2등은 바보, 바보. 사실 대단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도 그거에 대해서 너무 구분을 한 명만 독식하는 사회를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제가 했던 거하고 전혀 달랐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대회를 나가보니까 1등, 뭐 잘했어. 하지만 거기에 참가한 모든 사람들이 다 잘하는 사람들. 거기에 왔다는 그 자체에 대해서 가치를 주고 인정을 해주고 잘했다 칭찬해주고.
음, 음. 거기까지 온 사람들, 예.
네. 그리고 더 인정받고 대접받는 사람이 꼴찌로 들어오는 거예요.
음,
얼마나 힘들게 들어왔냐. 그걸 알거든요, 서로. 정말 박수 쳐주고 감동받고 서로 안아주고 응원해주고 갈 수 있게 밀어준다.
다 같이. 음, 음,
전혀 다른 세상을 보는 거예요.
음,
야, 이렇게 좋은 세상이 있네? 왜? 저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메이저가 아니기 때문에 인생 자체가 한국 사회에서 오타쿠 계열이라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음,
어떻게 보면 마이너였다고. 근데 막상 가보니까 마이너와 메이저와 서로 공존하는 그런 세상이 있는 거예요.
음,
딱, 자, 반대로 생각해보면, 아, 한 명을 버리면 더 많은 사람들을 얻을 수 있고, 걔네는 외국은 그런 관점으로 시장을 개척해요.
음,
1등 버려. 원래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냅두면 돼.
음,
1등을 버렸을 때 그 뒤에 무수히 많은 사람들. 그걸 보고 시장을 보고 덤벼. 또 시장을 그렇게 만들어. 한국도 똑같은 거예요.
음.
못하는 사람들을 위한 시장을 만들면 거기에 대한 비즈니스가 생깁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제 어떻게 보면 일하는 방식이 다르잖아요. 예. 그러니까 유지성님만의 일하는 방식은 뭐예요? 어떻게 하는 거야?
제가 원래 건축 설계를 했지만 과거에는 컴퓨터를 좋아해요.
음,
전자기기 쪽을 좋아해서 어렸을 때는 컴퓨터 제가 직접 만들고 막 팔기도 하고 그런 일을 많이 했다고요. 하는 일은 비록 지금 남들이 보기에는 상당히 아날로그적이지만 제가 처리하는 모든 방식은 상당히 디지털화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릴 때부터 그런 첨단 기기에 익숙해 있었던 환경이라 처음 시작을 했을 때 저는 무조건 인터넷에 승부를 걸었어요.
음. 인터넷?
인터넷. 오프라인 광고를 한 번도 안 했어요.
온라인? 온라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온라인 쪽으로. 네, 온라인 쪽에만 무조건 저는 시간 투자를 했죠.
어. 음,
그래서 제가 처음 만든 게 뭐냐면 대회 가기 전에 그 당시에 블로그가 없었는데 2001년도 직접 홈페이지를 만들어 블로그 같이 매일매일 기록을 남기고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해요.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대회 갔다 오고 그 다음에 24명이 갔어요. 관심이 있다는 소리예요. 물론 한국에서 그 대회 하나 가지고 사실 돈 벌기 어려워요.
한국에서? 음,
그러니까 대회를 통해서 먹고 살기는 어려워요.
음,
대신 그런 경험을 통해서 사람들이 모이는 과정 속에서 새로운 컨텐츠가 나오고 어느 순간부터 분명한 그 컨텐츠를 팔아가지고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외국은 그렇게 하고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전혀 모르는 시장이 외국에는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외국은 미리 먼저 성장된 몇 가지 비즈니스를,
거의 한 20년 정도 차이가 나요. 한국하고. 제가 그 당시에 들어갔을 때.
그럼 12년이라는 세월이, 뭐 3년은 이렇게 했고, 3년은 이렇게 했고, 뭐 그런 스텝이 있다면,
처음에 한 5년 정도 내다봤죠.
음,
5년 정도 하면 시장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될까?
음, 근데 안 됐어요?
근데 택도 없어요. 택도 없어요.
예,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처음에 제가 시작했던 게 대회 관련된 에이전트 업무.
음,
근데 뭐 배운 적이 없으니까 여행사를 들어갔어요.
음,
여행사를 들어가서 가장 비슷한 어떻게 보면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구조를 좀 익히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뭐냐면 용품이에요.
음, 음,
용품사에 들어가서 버프라는 제품인데 그걸 제가 한국에 다 깔아버렸어요. 6개월 만에 버프라는 제품을 헤드기어 시장에 다 평정을 해버린 거예요.
음,
그런 어떻게 보면 이제 훈련을 쌓고 그 다음에 인진지라는 마라톤 양말이 있어요.
음,
전용 양말. 한 킬로에 15,000원.
음,
그 당시만 무지하게 비싼 거예요. 그거를 한국 총판을 하면서 혼자 하면서 어떻게 보면 마라톤 시장의 10% 이상을 제가 커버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하는 방식은 뭐냐면 사업이란 게 여러 가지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크게 벌리려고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혼자서 혼자서 먹고 살 만한 그런 시장을 만들고 싶어요.
음, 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음, 내가 좋아하는 일 하면서 이것도 같이,
네, 내가 좋아하는 매니아니까. 매니아, 그렇죠. 그러니까 대회에 관련된 이런 수익이 어차피 안 생겨요.
음,
그러니까 다른 일을 하면서 수익을 벌고 보존을 하면서 투자를 계속하는 거예요.
음.
시장이 만들어질 때.
그게 어느 정도가 돌아가니까 조금 나아지나요? 이렇게?
2010년도부터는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길이.
아, 8년 지났네. 음,
2010년도에 하반기에 그 총판을 접었어요.
음,
남한테 넘기고 그 당시부터는 이젠 컨텐츠를 팔아먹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음, 음,
그게 이제 2011년도 들어와가지고 2010년도에 책이 나오고 근데 약간 시기상조였어요.
그 책이 첫 번째 나온 거네요.
약간 아직은 아니더라고요.
음, 음,
될 것 같았지만 근데 2011년도부터 확실히 말 그대로 입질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시장에서, 사회에서.
음,
어느 순간부터 제가 어디 가면 대하는 대접이 약간 달라져요.
음.
그리고 불러주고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고 상담을 하고
그때부터 지금 스트레스가 쌓인 시점이었나 봐요. 예.
컨설팅을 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더라고요.
음, 음,
2011년도부터 확실하게. 그리고 2012년도 작년 3월 달부터 강의가 막 몰려요. 폭발적으로.
음,
외국의 경우를 딱 보니까 저같이 시작한 사람들은 대회를 참가를 해요.
그 다음에 관련된 에이전트 업무를 해요. 그 다음에 이벤트를 만들어요.
어떤 이벤트?
대회를 만들거나, 네, 자기 아니면 외부에 만들거나.
아, 로컬에?
돈이 있으면 이제 외국까지 진출하고, 근데 저는 사실 그런 거는 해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만이 할 수 있는 다른 걸 이번에 이제 캠프를 만들게 된 거고, 그 다음에 하는 게 방송 일을 해요, 사람들이. 그 다음에 하는 게 이제 강연을 뛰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그들이 한 거대로 이제 단계별로 수정하면서 계속 나가는 거죠.
하나씩? 예. 그러게요. 그렇게 해서 2013년까지 이렇게 쭉 흘러왔는데, 어떻게 보면 사실 되게 빠르게 누가 보면 성장한 것 같아 보이는데 되게 오랫동안 머물러 있던 7, 8년 동안, 그 다음에 이제 한 3, 4년 만에 또 새롭게 빠르게 전환을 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요즘 보면 그렇게 좀 아까 힐링 이야기들 좀 드렸는데, 요즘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런 마라톤이나 아니면 이제 오지라든가 그런 거에 관심을 갖는다고 생각하세요?
첫 번째는 국민소득 향상에 따른 소비 지출을 하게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제 생각에는 지난 정권들이 너무 사람들한테 스트레스 많이 준 거예요. 그 다음에 국민들의 꿈과 희망을 잃어버리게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했어요. 자기한테 투자를 하고, 왜? 국가가 나를 책임 안 지고. 그럼 스스로 개발을 하자. 그런 쪽으로 돌아선 것 같고, 그리고 그걸 못 찾았어요. 계속. 찾지를 못하다가 이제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과거에도 분명히 있었는데 눈에 안 보인 거예요. 이해를 못하고. 하지만 이제는 과거에 있던 게 새롭게 보이기 시점이고, 제가 보기에 이 상태로 한 5년 정도, 그래서 길게는 10년 정도, 지금의 외국과 아웃도어 시장이 한 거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저희 쪽 분야는 제가 처음에 했을 때 20년 이상 뒤처졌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닥 차이는 안 나요. 그러니까 분야별로 하나둘씩 접근을 하고 좁혀지면 분명한 건 적어도 한쪽의 시장은 외국과 거의 동급으로 되지 않을까.
런엑스런이라는 그런 웹 서비스를 또는 카페 운영하잖아요.
네. 네.
런엑스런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 거예요?
런엑스런은 어떻게 보면 회사도 아니고 처음엔 그걸로 사업자를 냈는데 지금 뭐 정리해 한 상태고, 커뮤니티인데 동호회도 아니고, 하지만 분명한 거는 국내 최다 커뮤니티예요. 트레일 오지 레이스 쪽에서는 제일 큰 커뮤니티고, 저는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냐면, 저는 무대를 만드는 사람.
관련되고 관심 있는 사람들이 와서 뛰어놀 수 있는 무대를 깔아주는 거예요.
음, 음,
거기에는 뭐 개인이 있을 수도 있고 업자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사람이 있겠죠.
음, 음, 음,
모든 사람들이 와가지고 제가 만들어 놓은 그 새로운 시장, 새로운 무대, 새로운 자유를 느끼면서 즐기려면 오고, 아 싫으면 관두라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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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처음에는 어떻게 보면 매니아층을 쫙 다지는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분명한 거 뭐냐, 그 이상으로 와요.
음, 음.
사회가 먹고 살기 어려울수록 분명한 거 옵니다.
그러게요. 그러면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이제 어떤 그 유지성만의 일하는 노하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오지라는 것들도 이제 새롭게 본인이 직접 경험하고 경험한 것들을 전달하고 다양한 어떤 그 일하는 어떤 패턴들을 만들어 갔잖아요. 이런 어떤 패턴들에 대한 노하우, 뭐 나만의 어떤 뭐 이렇게 어떻게 내가 했었다 그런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첫 번째, 출퇴근의 자유, 출근을 안 하자는 개념을 가지고 있었고, 그게 가능했던 이유가 온라인으로 승부를 걸었어요.
다른 시각 같은 게? 음, 음,
그리고 사람들이 어느 정도 모일 때까지는 큰 일을 벌이진 않았어요.
음, 음,
가급적 혼자서 일을 많이 했고. 왜냐하면 아무리 사람들이 그 조직이 있고 시스템이 있어도 그걸 인정해주고 따라오지 않는 사회가 없으면 그거는 그냥 낭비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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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계속 기다렸던 것 같아요. 사람이 모이고 그 사회가 그걸 받아줄 수 있는 타이밍이 올 때까지 계속 타이밍을 보고 있었고, 어느 순간 사람들이 모이고 제 생각을 현실화 시켜줄 수 있는 구조가 딱 만들어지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행사를 만들고 외부 활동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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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보면 이런 소설이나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유튜브 뭐 그런 어떤 블로거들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온라인의 연결성들을 되게 잘 만들어주기도 했었겠네요.
네. 그렇죠. 네. 상당히 이렇게 어느 순간 딱 규합이 됐어요.
네. 음,
그게 가능했던 게 트위터하고 페이스북이 가장 큰 역할을 한 거예요.
그동안 쭉 온라인을 상당히 많이 투자했지만 많은 관심도 가졌지만 실제는 그렇지 못했던 거에 비해서
네. 그렇죠. 페이스북이 상당한 영향력을 끼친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인맥이라는 부분들이 제한된 인맥을 가질 수 있었는데 이런 어떤 소설이 인맥들을 확장할 수도 있었겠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적어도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검증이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만나기 때문에 보다 더 안전하지 않았을까.
음, 네.
물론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 많긴 하지만, 왜냐하면 누가 잘 되고 어떤 일을 시도하려면 항상 반대하는 세력들이 있거든요.
그러겠네요.
딴지를 건다거나 아니면 반대한다거나 여러 가지 방해한다거나 있는데, 그거는 이제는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일하는 스페이스는 어디를 선호하세요?
저는 카페 좀 맑고 밝은 분위기의 카페, 아니면 집, 아니면 가끔 작업실.
카페? 음, 음, 집?
근데 지금 이제 작업실 새로 만들려고 하는데, 전에는 있다가 또 없애고 했는데, 작업실 그 세 군데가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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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찾아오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 나도 지금 해보고 싶다. 예, 내가 이제 이런 사람도 어떻게 나를 이게 좀 해주겠다. 그 멘토 형태도 해봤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럴 때 어떻게 해라. 어디서부터 시작해라. 뭐 그런 게.
저는 가급적이면 처음에는 다 모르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막 오면 다 만났어요. 근데 그다음부터 그게 아닌 것 같고, 제가 그 모임의 시간을 만들어요.
음,
모임을 만들거나 그러면 한꺼번에 모여가지고 제가 하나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모였을 때 사람들끼리 공유하는 그 정보의 시너지가 더 큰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는 누가 모인다 그러면 기다려라.
음,
모여가지고 한꺼번에 모임을 만들어요.
음, 브런치 같은 거?
브런치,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매달 브런치 모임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대회 관련해서 대회 참가자들 모임을 한다거나, 네, 별도로.
음, 음, 아, 그럴 때. 그런 걸 이렇게 많이 이렇게 초이스를.
네.
또 개별적으로도 그렇게 얘기해 주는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있죠.
예, 뭐 어떻게 일반적으로 얘기를 해주나, 이렇게.
대회를 준비하는 데 있어가지고 장비, 뭐 몸 관리 좋겠지만 일단 상상을 하게 만들어요.
음, 음, 어떤?
당신이 예를 들면 사하라 사막을 간다.
음,
사하라 사막을 달리고 있는 당신의 모습을 상상하세요.
음, 음,
무엇이 필요할지. 그 사람은 상상을 하고 조사를 하면서 여러 가지 자기가 조합을 만들어가요.
음,
이것도 있을까? 저로 그게 있을까?
음,
왜냐면 처음엔 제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챙겨줬어요. 대회 가서도 다 밀고 갔어요. 후미에서.
음,
다 완주시키고. 의미가 없어요.
스스로 해야지.
스스로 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은 사실 기억에 남는 게 별로 없다고.
음,
하지만 착각을 해요. 내가 혼자 했다고.
음,
근데 그거 혼자 한 게 아니라 의미가 없다고. 정말 자기가, 물론 제가 이렇게 코치를 해주겠지만 처음부터 시작해가지고 끝까지 다 준비하고 가서 완성을 했을 때 제대로 된 자기만의 노하우와 기억이 남는 거지, 남이 만들어주는 길을 가는 거는 우리 사회가 만들어 놓은 성공의 정의를 밟고 가는 거하고 별 차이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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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같은 사람도 뛸 수 있나요?
아무나 가능해요.
아무나?
네.
미끼 아닌가요?
아, 힘들면 걸으면 되는 거고.
힘들면?
네. 아, 물론
하루에 몇 킬로를 걷나요?
사막대 같은 게 하루에 40km.
40킬로?
네. 40.
아침 몇 시부터 몇 시까지요?
아침 보통 7시에서 제한 시간 10시간, 12시간 충분해요.
아, 그래요?
근데 문제는 그런 거 매일 해야 된다는 게 고통이지.
아, 5일을 해야 되나? 6일을 해야 되나?
6박 7일.
6박 7일. 어렵네요. 얼마 전에 경주 러너스런 아이브럽시라는 행사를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국내 행사인데 일반인도 참여하고 저도 참여했었는데 진짜 재밌더라고요.
네.
그런 재미난 행사 한번 잠깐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아, 제가 어떤 걸 만드냐면 꼭 사막이나 오지를 가서 느낄 수 있는 그런 힐링과 정신적인 만족을 꼭 그런 곳에 가지 않더라도 가급적이면 국내에서도 비슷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무엇인가를 찾고자 했어요.
음, 음,
만들고자. 그래서 처음에 대회를 만들었습니다. 대회는 아닌 것 같아요. 대회는 스트레스를 줘요, 사람한테. 기록에 연연하게 되고 언제까지 막 가야 되고 스트레스를 주더라고요.
음,
이거는 즐거움이 없어요.
음,
괜히 난이도 생각하게 되고 이게 서로가 불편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생각한 게 뭐냐면 캠프로 돌리자.
음,
캠프로 하니까 일단 스트레스가 없어요. 그리고 거리를 예를 들면 40km, 60km 간다 하더라도 제가 하는 거는 힘들면 걷든지 차를 타든지 상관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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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마라닉하고 좀 다른 건가요?
목적지까지 가면 돼.
요즘 마라닉이라는 게 이제 마라톤하고 피크닉하고 합성하는 것도 있던데.
그러니까 마라닝을 제가 경험하고 도입을 한 거죠. 그래서 진짜 한국화 시키는 거고.
음, 음, 음,
그래서 용어도 지금 바꿨어요. 트레일 러닝 플러스 힐링 해서 트레일 힐런.
음. 2박 3일 동안 참여를 했지만 어떤 제가 행사 뭐 그런 거보다 오신 분들조차도 마음속을 상당히 좀 뭐랄까 힐링하러 온 것처럼 이게 재밌었다고 할까요?
네. 그렇죠. 네.
걷는 거는 힘들지 전혀 않았어요. 네, 걷는 것도 힘들지 않았고 딱 힘들었던 거 하나는 뭐냐면 너무 일찍 일어나야 된다는 거.
<laughs>
그것 말고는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사람들이 진짜 정말 좋다는 거.
네. 맞아.
예.
거기 온 사람들 보면 처음에는 다 모르니까 뻘쭘하고 있다가 한두 시간 지나서 어느 정도 지나니까 딱 하나로 모여.
그쵸. 그걸 느꼈어요.
그리고 마음을 비우고 서로 같이 하려고 하고. 여기서는 무조건 경쟁 아니에요.
음,
모든 사람 다 경쟁자를 죽이려고 하는데 거기 가서는 혼자 가는 게 아니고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음. 그쵸. 같이 가야 되니까. 음,
도와주고 이끌어주고 기다려주고.
음,
그래서 못하는 사람도 똑같이 만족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회도 주지 못하는 그런 걸 주는 거예요.
음, 이번에 50명이었잖아요. 나중에 한 500명 한번 합시다.
51명 정확히. 네.
예, 500명 한번 하시죠.
단계별로 이제 50 했으니까 다음에 100, 200, 300 이렇게 뭐 50, 500명, 1000명 되지 않을까요?
아, 100? 음, 그러게요. 그런 어떤 이런 대회들, 로컬 대회들을 계속 진행하실 예정인가요?
네, 계속 할 예정이에요. 한국이 봄, 여름, 가을 4기가 있잖아요.
네.
시즌별로.
음,
지금 겨울 것까지 하려고 다 준비 중에 있어요. 제가 처음에 시작해서 5년이 어떻게 변했냐면 5년 동안 소년에서 야생인으로 바뀐 시점부터. 그리고 그 후에 5년은 야생인으로서 한국 사회와 싸우면서 접목하는 그 기간. 앞으로 5년은 그걸 벗어나서 새로운 비전을 보여주는 사람들한테 그 5년이 될 것 같고, 그 후에 5년은 누군가 제 뒤를 이어서 또 이끌어가지 않을까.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또 대회.